제13회 대구국제뮤지컬페스티벌 딤프가 21일 개막작인 영국 뮤지컬 웨딩싱어를 시작으로 개막했습니다. 대구은행 본점이 전국 최초로 지진 안전시설물 인증을 획득해 21일 인증서 및 인증 명판 수여를 위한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시민 자랑스런 대구입니다의 이정윤입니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제13회 대구국제뮤지컬페스티벌 딤프가 21일 개막작인 영국 뮤지컬 웨딩싱어를 시작으로 개막했습니다. 딤프 개막식에는 권영진 대구시장과 이장우 딤프 이사장, 사이먼 스미스 주한 영국 대사도 참석해 축하했습니다. 22일 저녁 코롱 야외음악당에서는 정동하, 홍본영 등 국내 정상급 뮤지컬 배우들이 참석하는 개막 축하 공연도 펼쳐졌습니다. 한편 아양아트센터에서는 중국 뮤지컬 청춘이 무대에 올랐고 봉산문화회관에서는 우리나라 창작 뮤지컬 블루레인이 공연됐습니다. 이들 공연 외에도 폐막일인 7월 8일까지 18일간 공식 초청작 8편, 창작 지원작 4편, 특별 공연작 3편과 대학생 뮤지컬 페스티벌 작품 8편 등 총 23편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대구은행 본점이 전국 최초로 지진안전시설물 인증을 획득해 21일 인증서 및 인증 명판 수여를 위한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지진안전시설물 인증제는 건물의 내진 성능을 평가하고 설계와 시공의 적정성에 따라 인증기관의 심사를 통해 지진안전시설물을 인증하는 제도입니다. 특히 올해는 제도의 활성화를 위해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민간시설의 내진 성능평가와 인증 절차를 지원합니다. 대구은행 본점은 1985년 준공돼 내진 설계가 미적용된 건축물이지만 경주지진과 포항지진 이후 자발적인 내진 보강 공사를 실시해 전국 최초로 지진안전시설물 인증을 받게 됐습니다. 이를 기념해 21일 대구은행 본점에서 인증서 및 인증 명판 수여식이 열렸습니다. 이상길 행정부 시장을 비롯해 김계조 행정안전부 재난안전관리본부장, 김태호 대구은행장 등이 참석했고 인증 추진 경과와 평가 결과 발표, 인증서 수여와 명판 제막식 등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어서 한 주간 시정 단신을 알려드립니다.
비수도권 최대 규모의 보건의료산업 전시회인 2019 메디엑스포 코리아가 21일부터 사흘간 대구엑스코에서 열렸습니다. 올해는 350개사, 750개 부스 규모로 의료기기, 병원, 치과, 한방, 제약 등 보건의료 전 분야를 총망라해 진행됐습니다. 특히 메디엑스포 개최 이래 최초로 대구시 자매도시인 중국 닝보시를 포함한 6개 외국 업체가 참가했습니다. 또 중국 최대 온라인 쇼핑몰인 알리바바를 비롯한 25개국 230여 명의 바이어들이 참가하는 역대 최대 규모의 의료 마케팅 상담회도 열렸습니다. 2019 피파 U20 월드컵에서 준우승을 차지하고 금이 환영한 정정용 대표팀 감독과 고재현 선수를 환영하는 행사가 21일 시청 앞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장에는 두 사람의 모교인 신암초등학교와 청구 중고등학교 축구부 선수를 비롯해 대구FC 엔젤클럽 회원 등 시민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정정용 감독은 결승전에서 조금만 힘을 냈다면 좋았을 텐데 아쉽다는 말과 함께 환대해준 권영진 시장과 시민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이어 고재현 선수도 시민들의 응원과 성원으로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다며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대구시가 대한치과의사협회와 22일 호텔 인터불고 엑스코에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한국치의학융합산업연구원 설립과 유치를 위해 대구시와 대한치과의사협회가 협력하기 위한 내용의 업무 협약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2019 대구국제치과종합학술대회 및 기자재 전시회 기간 주요 행사와 연계해 진행됐습니다.
디지털 시대를 살고 있는 2030 세대에게는 아날로그 감성을 경험할 수 있는 독립서점이 새로운 놀이공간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대구 독립서점 투어 2부 오늘은요, 교동에 위치한 고스트북스라는 독립서점에 나와봤습니다. 어떤 곳인지 지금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이곳 고스트북스에서는 나만의 사진집 만들기, 책 만들기 등 독립출판물 제작과 관련된 워크숍을 진행하는데요. 독립출판물에 관한 기본적인 개념과 인디자인 프로그램을 이용한 클래스는 평소 책을 만들고 싶어 했던 직장인들이나 일반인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많습니다. 그리고 저자와의 만남이나 강연회, 독서 모임 등 커뮤니티 활동을 꾸리는 독립서점은 특별한 공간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책의 종수는 많지 않지만 여유롭고 편안한 환경에서 방문자들이 책을 음미할 수 있도록 공간을 구성합니다.
독특한 디자인과 주제를 담아 사람들의 눈길을 끄는 독립출판물들은 작가 대다수가 원고 집필부터 독립서점으로의 유통까지 스스로 해결하는 과정에서 나온 결과물입니다. 이 과정이 독립출판의 매력이라고 말하는 작가도 있지만 동시에 독립출판을 포기하고 돌아서는 지점이기도 한데요. 생각보다 간단하지 않습니다. 원고의 집필과 교정 및 교열, 그리고 디자인은 필수입니다. 그리고 책을 내기 위해서는 출판사로 신고하고 사업자 등록을 한 후 국제도서번호 신청과 인쇄소를 찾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작가는 판매처인 독립서점을 접촉하고 계약해야 하는 일도 남았는데요. 책을 홍보하는 일도 전적으로 작가의 몫입니다.
독립출판물은 일반 대중들이 크게 주목하지 않는 내용이라도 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그들은 자기 생각을 기록으로 남기거나 소수에게나마 전달될 수 있는 것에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세계적 흐름인 독립서점에서 사람들은 책을 직접 경험하고 싶어 합니다. 책을 그저 사읽는 것을 넘어서 독립서점에서는 책의 향기를 맡고 나와 비슷한 취향의 독자 친구를 만나며 그 공간 안에서 다양한 책을 음미하길 원하는데요. 우리 사회에서도 사회적 약자를 대변하고 다양성과 개성을 존중하는 시대정신이 확대되면서 글을 쓸 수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작가가 되고 책을 내 독자를 만날 수 있는 점이 독립출판을 증가시켰습니다.
대구 독립서점 투어 어떠셨나요? 나도 독립서점 한번 가봐야겠다 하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 이제 서점은 우리에게 영감을 줄 수 있는 공간으로 진화해야 합니다. 앞으로 독립서점이 우리가 사색할 수 있는 밀실의 공간으로 거듭나길 기대해 봅니다.
이어서 대구 게시판입니다. 대구 오페라하우스와 대구미술관이 다음 달 6일 오후 3시 대구미술관 2층 썬큰가든에서 토크 콘서트를 엽니다. 대구 오페라하우스와 대구미술관이 함께하는 토크 콘서트는 2015년부터 시작해 올해로 5년째 진행하고 있는 인기 행사입니다. 올해는 한국 채색화의 새로운 지평을 연 작가 박생광의 생애와 작품 활동을 소개하고 제17회 대구국제오페라축제 폐막작인 오페라 운명의 힘을 중심으로 폭넓은 이야기를 다룰 예정입니다. 또 소프라노 이화영과 테너 이병삼 등 이번 오페라 축제 주역 성악가들이 출연해 아름다운 아리아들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대구 오페라하우스와 대구미술관으로 하면 됩니다. 대구국제뮤지컬 페스티벌이 개막했는데요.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